이번 판은 브란 한번 해봅시다. 브란. 아, 외그톡을 할 걸 그랬나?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바위운각의 사냥꾼으로 브란 1stack 쌓아두고.
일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오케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업하고, 와, 정령? 아, 좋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롤! 한 번 더. 루저스로 갑시다. 아하, 아쉽구만, 아쉬워. 인계는 지는 게 맞아, 인계는.
애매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오, 전함 4마리. 뭘까, 저거? 어? 청소지느러미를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내 죽음의 메아리 능력이 한 번 더 발동합니다. 중매 더블에, 중매 더블에 브란에다가 중매까지 쓰는 아주 좋은데?
대접했는데, 아 글쎄, 손을 대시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
와, 뭐야, 얘는 벌써 황카를 하나 만들었네? 아, 시원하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업하고 변형물. 어? 망령 먹읍시다. 망령은 먹읍시다. 어우, 증식이 발린 증식이. 영능 때문에 증식이도 그냥 너무 세다. 그래도 나름 잘 잡긴 했다, 이 정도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롤 한 번에 오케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지옥정령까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니 왜 이렇게 급해 나는 항상. 아 진짜 좀 더 차분하게 할 수 있었잖아. 진짜 나란 녀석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무승부 확률 있는데 어떻게 무승부 안 되냐? 욕심인가? 너가 오케이 30초 괜찮고 오른쪽 너가 이쪽 오케이. 아 이래도 지잖아. 아니 어떻게 해야 무승부가 되지? 아씨. 와 근데 이제 4렙 찍었으니까 롤 쳐서 허허허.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아니야 한 번 더 쳐봐. 허 팔고.
뜨거운 음파가 몰려온다.
아쉽다. 와 얘는 왜 이렇게 세냐? 잘못하다 죽을 수도 있겠는데? 진짜? 이러면은 그나마 좀 잘 잡은 듯? 아닌가? 8, 12들여. 이러면 그나마 좀 잘 잡은 것 같다. 그럼 나 켈투 한 번 줘. 나 한 번도 못 만났어, 켈투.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그렇지, 켈투 한 번 줘야지, 나도. 아이, 방향도에게 나가씨, 너. 근데 너 처음부터 나가서 이거 못 잡지 않냐? 아씨. 아유, 이 친구는 사고 바로 나갔구나. 그래도 리븐 자리 안 드는 거는 좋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게 그래도 나름 뭐야, 뭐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고줄 하나, 웅덩이 사냥꾼. 오케이, 망꾼. 올챙이 하나 더, 올챙이 하나 더, 올챙이 한 마리. 오, 쌍도미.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변형물을 잡자. 어차피 똑같으니까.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오케이, 여기까지. 38, 38, 14, 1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다 나가서 잡고. 와, 근데 일단 브란 안 껴도 된다는 게 진짜 메리트가 있다, 이 정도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도발은 하나 걸어줍시다. 어허, 별론데, 이러면.
연습은 화력의 어머니.
분위기 좋은데?
뭐야. 그래도 나름 3종족이 되네, 이게. 나름 3종족이야, 나도. 멀록, 용, 언데드. 이렇게 3종족. 어우, 독도 잘 뺐다, 너. 이게 강점인 거야. 이제 저 친구는 불안을 써야 되지만, 나는 이제, 아, 불안이란다. 리븐데어. 근데 리븐데어가 없어도, 이제 그냥 필드 자체에 이제, 리븐데어 효과를 보는 이런 거는 좋죠. 죽일 확률이 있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하네, 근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오케이. 이게 핵심이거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올챙이. 역병 걸린 파도. 악사는 삽시다. 어차피 다음 턴 뭐 하고 하면 똑같으니까.
최선을 다해볼게요.
물 한 잔 마실래?
아쉽긴 하네, 뭔가. 청소랑 뭔가 좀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 야, 센데? 아니, 너무 센데, 이 친구는? 아, 독도 저기다 빠진 것도 조금 아깝다. 이것도 썩 유쾌하진 않고. 아, 너가 천보를 벗기면은 죽나? 와, 죽진 않았다. 마지막에 또 기름 로봇 잡아가지고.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돌아오셨군요.
어떻게 순방은 했네. 이러면 오래 못 가잖아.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이래놓고 오랩을 어떻게 가. 발견. 아하. 이번 턴 산다는 마인드. 오케이.
내 취향은 그때 내 모자에 골드.
오케이. 지느러미 합쳐지는 거 좋고. 올챙이 하나 더. 아, 좀. 오페라 열창몰록 주지. 아, 진짜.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올챙이 몇 장 내는 거냐, 근데.
누구도 무관의 연맹을 막을 수 없다.
독소 빼기 위한 뱃사람 출격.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이거 진짜 비장의 수입니다. 독소를 빼기 위한 뱃사람. 저 친구는 여기 베이스 아가미에서 뭐가 나올지가 조금. 오케이, 일단 이거 잘 잡았고. 독소가 없네, 근데 이 친구가. 왜 없지? 뭐 나오냐? 이러면은 안 질만 하지 않냐, 내가? 안 졌지. 다행. 좋다, 좋아. 해적. 아, 뭐야, 아무도 안 죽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걸 한 턴 더 봐야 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올챙스, 제발. 좋은 거 좀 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오케이. 도미황금 만듭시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해적이면은 분명히 그거 있을 거란 말이야. 휘둘러치기. 휘둘러치기 이름이 뭐야 도대체 근데? 칼날 수집가? 랄랄 수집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랄랄이가 이거 두 개 잡고, 아, 이거 뱃사람씨 필요 없는데 솔직히 이제. 절반. 일단 잘 깎고. 오케이. 아, 독소야 너무 고맙다. 이러면 이겼잖아. 아, 그걸 딱 쳐주냐. 이거지. 아디오스. 아, 너무 좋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얜 못 이길 것 같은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오케이. 필요 없고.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엥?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잠깐만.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브라오? 너 가. 필요 없어. 아, 오페라 멀롱 유령 찾으려고 한 건데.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망했는데. 아, 오페라 멀롱 유령 찾으려고 일부러 좀 팔면서까지 무리해본 건 안 나왔네. 졌다. 첨보 나름 잘 꺼주고 있긴 한데, 아, 독소가 여기다가 빠져버렸네.
아, 안 빠졌구나. 졌다. 깨비요. 47,000점 복귀.